어, 승아야. 어, 다음 주 수요일이 역사 시험이야. 근데 공부가 하나도 안 돼 있어. 음, 포기하지 마세요. 수업 시간에 얼마나 집중을 해서 수업을 들었느냐의 차이긴 한데, 그런데 지금이 기말이 아니라 중간고사잖아요. 그러면 너가 지금 막연한 두려움에, 두려움에 휩싸여가지고 막 걱정만 잔뜩 하고 있는데, 일단 시험 범위를 확인하고, 그리고 교과서를 펼쳐서 시험 범위가 몇 쪽에 해당되는 한번 처음부터 일 쪽부터 딱 펴가지고 각 잡고 막 이렇게 막 눈에 불을 켜고 읽지 말고 일단 시험 범위를 한번 스르륵 이렇게 한번 훑어봐요. 쭈르륵 한번, 아, 이 정도네, 이 정도네 보다 보면 할만한데 싶을 거야. 중간고사 범위 그렇게 넓지 않아요. 중간을 치지 않고 기말만 치면은 진짜 이거는 비상이거든요. 지금까지 공부가 안 돼 있다 하면. 근데 중간고사니까 이번 주말 잘 보내고 시험 막판까지, 시험 치는 당일날 그 직전까지 미친 듯이 하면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한번 쭈르르 훑은 다음에 그래도 교과서를 봐야 됩니다. 자, 선생님께서 만약에 프린트물을 정리해 주셨다. 그러면 그건 교과서가 요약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그걸 딸딸딸 외워요. 근데 교과서를 먼저 읽어야 돼. 그래야지 좀 더 잘 읽힐 거예요. 그리고 외우면서 교과서에 있는 사진, 그림 꼼꼼히 봐요. 그리고 뭐 현장 속으로 생각을 키워요. 이런 것도 다 봐야 돼요. 그리고 문장 읽다가 그 진한 글씨, 그리고 번호 매겨져 있는 거, 그런 단어들 있죠. 키워드. 옆에 설명 다 있어요. 젠트리. 젠트리가 뭐야? 옆에 다 써져 있어요. 항해법. 항해법이 뭐예요? 다 써져 있어. 그러니까 우리가 구두로만 막 그냥 이해하고 끝내잖아요. 써져 있는 교과서 용어를 좀 눈에 익혀야 돼요. 음. 그렇게 좀 읽으면서 어, 너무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한번 해봐요. 핸드폰 좀 장롱 안에 넣어두고 집중해서 한번 쫙 읽어보면서 이해하고 외울 거 외우면서 해봐요. 어느 순간 다 돼 있어. 그러면서 걱정이 사라질 겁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지금 여기가 끝이 아니다. 역사는 가능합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